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스라엘군의 가자시티 장악 작전 현황을 심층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 이스라엘군은 현재 가자시티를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 대규모 군사작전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최근 예비군 육만 명이 추가로 동원돼 총 십삼만 명에 달하는 병력이 직간접적으로 투입되고 있습니다. 가자시티 외곽의 자이툰, 사브라 등 주요 거점을 확보한 후 본격적으로 도심 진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미 북부와 시설 밀집 지역에서 격렬한 공중 폭격과 포격이 실시되고 있고 현지 주민들에게 남쪽으로 대피하라는 경고가 발령되어 민간인 대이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민간인 피해를 줄이기 위해 난민촌과 야전병원, 구호품 배급소를 남부 지역에 추가로 설치하고 대피를 적극 지원 중입니다. 작전 목표는 하마스의 주요 거점 장악과 조직 완전 격퇴입니다. 이스라엘군 보병과 전차는 복잡한 골목과 잔해, 타층 건물과 지하, 터널 등에서 하마스의 저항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하마스는 저격, 알피지, 흡조 폭발물 등 다양한 게릴라 전술을 펼치며 결사항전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의 강경 기조에 따라 군 작전은 점진적이지만 철저하고 치밀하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군 수뇌부와 일부 여론은 장기 주둔과 대규모 피해를 우려하는 목소리도 큽니다. 가자시티 장악 이후에는 군이 현지에 일정 기간 주둔하며 치안과 행정까지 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작전은 국제사회와 이스라엘 내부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으며 휴전과 인질 협상 가능성이 남아있지만 양측 모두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기에 긴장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자시티의 운명과 중동 정세가 어떻게 펼쳐질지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최신 국제 이슈를 빠르게 확인하세요.